네, 마지막 베스트 one minute은요. 스카이라이프 채널 19번 TV조선에서 방송 중인 엄마의 봄날입니다. 다 이제 장성해서 키워 보내고 헌신한 어머니들이 남은 인생을 좀 힐링하면서 뭔가 좀 아름답게 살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지향하고 있는데요. 10월 초에는 2.6%로 자체 최고 시청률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어머님들의 몸 상태를 진단을 해보고 가능하다면 이제 수술도 해드리면서 어머님들이 이제 남은 인생을 최대한 건강하게 살 수 있는데 목표를 두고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아무튼 젊은 친구들이라서 재롱 떨어지고 일도 거들어드리면 굽었던 허리가 펴질 만큼 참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그럼 베스트 one minute은 어디서 나왔습니까? 엄마의 봄날?
강원도 삼척 오지마을에 계시는 여든의 노모에게서 나왔습니다.
네네.
왜 우리가 두메산골, 두메산골, 뭐 오지를 얘기할 때 그런 얘기를 흔히들 많이 쓰잖아요. 근데 그 높은 곳을 정말 허리를 다 굽으신 이 여든의 노모께서 유모차를 끌고 이제 정상까지 항상 올라가시는 거예요. 근데 유모차 안에는 낫도 있고 이런 농기구들이 있고 그냥 올라가서 그 황폐해진 땅을 다 비옥한 토지로 본인이 다 가꾸신 거죠. 밭을 일구면서 자식 농사를 거기서 이제 다 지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어머니 기다리시는데 빨리 갑시다, 우리 빨리.
가죠. 예, 예, 가죠.
내가 안 해본 일은 없어요. 뭐든지 다 했지요.
온몸의 관절 중에서 괜찮은 부위가 하나도 없어요.
자녀분들한테 좀 연락이라도 좀 드릴까요?
그 아들인데 연락하면 올 시간도 없는데 못 와요. 연락하지 마세요.
깜짝이야! 거짓말이에요, 진짜요. 정말 이쁘시다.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그렇습니다. 간만에 명언층을 들어가자면 어린 왕자를 쓴 그 생쥐땡 아니 생땡쥐베리 있죠? 생땡쥐베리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 부모들이 우리의 어린 시절을 꾸며줬으니 우리는 이 그늘의 말년을 아름답게 꾸며드려야 된다. 전화하라고요. 어머니 속썩이지 말고. 그 아가씨랑 결혼하니까 다 안 듣고.
어떻게 저희 부모님과 똑같은 이야기를 이렇게 하세요.
Turn on, turn on, turn on the TV. Only SkyLife, only SkyLife, only SkyLife, only SkyLife. 느끼는 TV, 즐기는 TV, 재미와 볼거리가 가득한 TV, TV를 켜라, turn on the TV. SkyLife.